안녕! 오늘은 무슨 날? 가은데이! <laughs> 저는 오늘 인천의 영종도에 와 있습니다. 영종도에서 어, 섬에서는 조금 특별할 수 있는 한식을 먹어보려고 해요. 어, 깔끔하고 맛있는 집이라고 하니까 가보도록 해요. 고고! 오. 자, 이제 식당에 왔으니 뭘 먹을지 봅시다. 여기는 정식이 네 개, 일품 메뉴가 네 개 있고 영어로도 다 적혀 있어서 해외분들도 무리 없이 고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오늘 고기를 먹고 싶으니까 불고기 골동반 정식을 먹겠습니다. 골동반은 비빔밥을 뜻한다고 합니다. 불고기 비빔밥 정식이 되겠습니다. 좋아요. 여기 들어와서 앉아보니까 바깥도 잘 보이고 이렇게 기와집 안에서 식사를 할 수 있어서 한국스러운 느낌을 마음껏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와보세요. 잘 먹겠습니다. 일단은 돼지 등심 샐러드. 음, 엄청 고소하고 담백해요. 맛있어. 이거 딱 외국분들이 오셔서 드시기 좋을 것 같아요. 한국스러우면서도 익숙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편안한 맛. 이건 생선찜에 숙주라고 했어요. 응? 통으로 다 살인가 봐요. 뼈가 있을 줄 알았는데 엄청 부드럽네. 두부튀김 먹어볼게요. 음, 맛있다. 무슨 소스지? 아, 이것은 약간 돈가스 소스에 가까운 맛입니다. 거기서 새콤한 맛이 빠진 그 정도? 제가 아주 좋아하는 가지튀김을 먹어보겠습니다. 음, 맛있다. 샐러드랑 먹겠습니다. 염. 음, 맛있다. 애호박튀김. 짜잔! 짜잔! 이게 지금 이 인상이래요. 그래서 튀김이 다 두 개씩 나와 있는데 약간 여기에 이렇게 칠리 소스 부어놓으니까 수제버거집 가면 나오는 사이드 디시 같네요. 먹어볼게요.
음! 보통 한국 한정식 집에서 애호박이 나오면 전으로 나오거든요. 튀김으로 나와서 약간 어니언 링 먹을 때랑 비슷한 기분이에요. <laughs> 여기가 조금 인기가 많은 가게라서 예약을 하고 오시는 게 좋다고 해요. 음, 오고 싶으신 분들은 꼭 예약을 확인하시고 오시길 바래요. 이거 진짜 맛있다. 이게 제일 맛있어요. 호박, 애호박 튀김. 감사합니다.
고기만 사가지고 넣으시면
우와. 짜잔. 와, 고기 냄새. 좋구만요. 고추장에 새우가 들어있어요. 건새우인 것 같은데. <laughs> 음, 음, 맛있다, 맛있다. 호호호호. 호호. 밥을 넣고 먼저 비벼서 먹어보고 고추장 넣을게요. 전통 한식은 아니고 약간 좀 더 캐주얼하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해외분들 오시면 어, 매워서 못 먹는다거나 그런 걱정은 없으실 것 같아요. 음! 이거 맛있다. 이거 맛있어. 왜 고기만 건지라고 하셨는지 알겠어요. 간이 완전 딱 들어맞아요. 밥 다 비벼야겠다. 버섯탕인가 이거? 음, 아, 좋다. 이건 엄청 깔끔하고 음, 순한 맛이에요. 이거 꼬시래기? <laughs> 이거 식감이 엄청 좋아요. 음, 맛있어, 맛있어. 그래도 맛은 봐야 되니까 고추장도 넣어서 먹어볼게요. 고추장 넣은 버전. 음, 넣으니까 확실히 확 비빔밥 같네요. 고추장 넣기 전에는 불고기 덮밥 같은 맛이었어요. 근데 그게 맛있어서 그냥 먹으려고 했는데 고추장을 넣으니까 확실히 비빔밥 같아요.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다 그래서 비빔밥 많이 나온대, 급식으로.
<laughs> 자, 오늘 식사를 마쳤습니다. 어, 이제 한식이라고 해서 정통 한식을 생각하신다면 그것보다 조금 더 캐주얼하게 가볍고 깔끔하게 드실 수 있는 식사였어요. 어, 한 번쯤 와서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잘 먹었습니다. 그러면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었어요. 안녕.